하고 나하고.
아우, 혼자 사람도 안 드시고는 힘드시겠어.
아니, 사람 있어요.
아, 있어요?
지금 농장에 갔어요.
아, 주, 주방에 있는 거예요?
농장에 할 일이 많아서. 아, 오늘 여기 안 바쁘니까 농장으로 옮기러 가라고 그랬어요.
오.
아, 농장에서는 뭐예요?
농장에 상추도 내일 장사할 거 뜯어야 되고 저기 같은 거 다 해야 되니까.
아, 아.
정림아, 내가 여기서 한마디 할게. 저번에 여기 와갖고 이 저 신랑 어 용만이 형하고 기선하고 나하고 술 먹다가 셋이 난타 갔잖아.
시끄러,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그만해! 그만해!
아, 내 얘기 들어봐. 그러니까
괜히 불러갖고 엉뚱한 사람들 저기 막.
용만이 형이 여보 갔다 와도 돼. 그러니까 저 형수님 뭐라고 그러는 줄 알아?
응.
너처럼 말이 길지 않아. 딱 세 글자야. 갔다 와. 갔다 와. 어, 여보도 없어. 지, 음, 음, 그냥 갔다 와. 그러니까 이 형하고 우리 셋이 가버린 거야, 나한테. 근데 술값을 용만이 형이 다 내버렸어. 우리가 쏘기로 가. 기선이하고 나애가 내기로 하고 간 건데 용만이 형이 다 내고 와버린 거야. 내가 형수한테 얘기해. 지금 이술 듣고 해야지. 그래, 뭐 용만이 형이 저 형수님한테 바가지 긁힐지 모르지만 나는 성격 자체가 지선타해. 예, 그냥 얘기해버린 거야. 그러니까 아까 형수님 뭐라고 내가 잠깐 물어봤더니 우리 신랑 돈 없어요. 음,
돈을 안 주는데 돈이 어딨어?
그렇지.
아이, 돈, 돈통에 앉아 있잖아요.
응.
백사이드 머니. 예. 그러니까 정림이 너하고 진호가 뭐라 그랬어요? 그 백사이드 머니다. 남자가 비밀 자금을 갖고 다닌다. 정림아, 너무 기분 좋다. 너무 너무 난 아, 정림이 너도 내가 친구로 좋아하고 너 성격 너무 좋다 여자로서.
당연히 가지고 댕기지 이런 거는.
어, 내가 너만한 여자친구를 앞으로 사귈 수 있다면 내 나머지 인생의 행운이고, 그 다음에 진호 얘는 내가 너무너무나 존경하는 친구다. 어, 그리고 나하고의 세월보다 너의 여보야하고 세월이 십오 년, 이십 년 가까이 되는 배드민턴 회원이야. 기선이 때문에 아는 거야.
운동 좀 배워. 운동해.
지금 배우고 있잖아.
술만 뿌지 말고.
네 여보야가 나 배드민턴 생고무 운동화 사줬고, 어, 국제국가에서 얼마 주고
아유, 가만히 보면 그 노인네 같아. 장안, 장안공원에서 장기나 두고 그냥.
그거 졸업했어. 물어봐. 기선이한테 물어봐. 그거 졸업했고, 기선이가 그 생고무 있잖아. 운동화 사주고 그 다음에 배드민턴 라켓 주고. 나 아까 진호한테도 얘기했어. 알았어? 그래갖고 이제 배드민턴 입문한 거야. 오케이? 이제 진호도 좋아라 하더만. 내가 이제 배드민턴 입문하니까.
이제 다 죽었어.
그렇지.
<laughs> 다 죽었어.
이제 우리 셋은 계속 만나고, 너는 어, 기선이하고 어, 앞으로 이제 영원히 죽, 죽는 날까지 우리 네 사람이 만날 거야.
어떻게 십 년을 기다려?
죽는 날까지.
같이 치려면 십 년, 십 년을 기다려야 되겠네.
무덤에 갈 때까지. 그렇지.
아이고, 조금만 먹어.
어, 에, 난, 나는 괜찮아.
아이, 또 잘 먹어.
술 안 취해. 아, 너하고 기선이하고 진호하고 우리 네 사람은 그럼 무덤에 갈 때까지.
뭐 혼자 챈 것 같은데 뭘 안 채.
어, 그럼 간배.
건배만 자꾸 하는 거야.
혼자 술 취했어 지금. 다른 사람은 다 술 하나도 안 취했어.
아니야, 아니야, 나 술 전혀 안 취했어.
최정대, 정대 혼자만 챙겼다.
저러다가 이제 집에 가는 거야.
내 사진은 어, 보인다.
너 안, 너 안 찍어.
어, 찍지 마라, 찍지 마라.
야, 형님하고 나하고 찍는다.
어, 그건 상관없어. 어, 난, 어, 난, 난 절대, 절대, 절대 하지 마라.
응, 정님하고 나하고 찍잖아. 그래, 야, 정님하고 나하고만 찍어.
컴퓨터상에 올리지 마. 어, 어, 진호야, 난,
야, 여가, 야, 정님하고 나 보이냐, 안 보이냐?
어, 둘이 보여, 둘이 보여.
이거 보이지?
어, 둘이 어울려.
야, 그래, 보이잖아.
어, 하지 마.
<laughs> 그러면 돼.
그 동네는 찍는 거
야, 친구야, 나는,
너 안
아니지.
나는 찍지 마.
찍어. 정님하고 나하고 찍는다.
음, 난 절대.
안, 안 떴어.
자기야, 나하고만 나오잖아.
어, 나는 컴, 컴, 나는 컴퓨터 이런 거 유튜브 아무것도 싫고 나는 몰라.
<laughs> 응? 나하고만 나온다.
난 절대 싫어.
자기야.
아이씨.
나는 절대 싫어.
<laughs> 자기야.
진호야.
아이, 좀 꺼.
지혜 둘이 뽀뽀를 하든지 쇼를 하든지 해라 그래.
알았다.
아니, 이, 이 세상에서 가장 멋있는 키스 장면.
어, 나는 싫어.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아니야.
아, 그래, 그거 찍어줄게.
응. 그거 한번 찍어줘?
바람과 사라지다 장면을.
야, 야, 저, 저, 이제 끝났어.
야야. 그게 아니고, 아, 아, 내가 주는데, 어, 그 끈 다음에.
끝났어. 아니, 꺼야 돼. 꺼, 꺼야 돼, 이제.